7월 25일 문학채널 뉴스입니다. 서수홍 낭송가가 이끄는 색시랑은 지난 21일 전라북도 장수군 한누리 소극장에서 열린 제8회 논개선양 전국 시낭송 퍼포먼스 대회에서 영예의 대상을 차지해 국회의장상과 함께 상금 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색시랑은 서수홍 낭송가와 행위예술가 김석환 씨, 가수 고민숙 씨, 무용 이선희 씨, 기타 차야성 씨, 그리고 임서정, 이수옥, 조미선, 이혜승, 박미휘, 조영희, 주성애, 임문주 낭송가가 무대에 올라 꽃빛 불빛으로 피다라는 제목의 퍼포먼스를 펼쳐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이날 대회에서 이현주 낭송가가 이끄는 복사꽃 시낭송 예술협회는 정나래, 현정희, 한옥례 낭송가 등이 출연해 상금 100만 원과 함께 은상을 받았습니다. 이날 대상을 받은 서수홍 낭송가 팀 무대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어메야 붙잡고 적성누가 탄다. 적성누가 탄다. 적성누가 탄다. 넘게 치맛자락에 불이 붙어. 넘게 치맛자락에 불이 붙어. 넘게 치맛자락에 불이 붙어. 넘게 치맛자락에 불이 붙어. 어쩌고 어메야. 적성누가 탄다. 적성누가 탄다. 아이고 자꾸 어메야.
농계는 남강 비탈 위에 서서 한없이 무서웠더란다.
마지막 지붕이 무너질 때는 기와장 내려앉는 소리 온 진주를 진동했더란다. 기와장만 내려앉은 게 아니요, 고을 사람들의 넋이 내려앉았기에 비봉산 서장대가 몸부림을 치더란다.
비봉산 서장대가 몸부림을 치더란다.
조용히 살아가던 조그마한 마을에 이 어쩐 참혹한 재앙이었나뇨. 밀어붙인 뻔한 벌판에 일찍이 우리의 낯익은 상점들이 있는 곳.
할매 때부터 정이든 우리들의 집이 서있던 자리.
문둥이가 도는 밤, 진주사 더 설게 통곡하는 것을.
진주사 더 설게
하는 것을.
진주사 더 설게 두경모양 목매이는 것을.
진주사 더 설게 두경 모양 목매이는 것을. 죽음에서 태어난 그 이름이여.
죽음에서 태어난 그 이름이여.
흔적 없이 소리 없이 임가신 긴 여울목, 고향집 부모 생애 그 모두를 슬픈 물결에 묻어두고 수모와 모멸과 천시를 넘나들던 서러운 이름이여.
햇빛에 떠오르면 정사가 되고 달빛에 잠기면 야사가 되거늘
햇빛 달빛도 비켜서버린 외로운 이름이여.
이젠 꽃빛 불빛으로 민중의 가슴속 화석으로 새겨진 을랑의 불사조로 살아난
구원의 여신,
거룩한 이름이여.
거룩한 이름이여.
그 이름이여.
그 이름이여.
그 이름 논개여.
그 이름 논개여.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얌전한 몸매에 빛나는 고운 마음씨는 달덩이 같이 이 세상 끝까지 가겠노라고 나고 강가에서 맹세를 하던 이 여인을 너무나 모르시나요?
지난 세상을 묻고자 함도 강든 동물만 흐르고 저물어가는 모래톱에 갈매기만 외롭네.
세상이 어지러울 때 충신은 목숨을 던지지만
시절이 평화로울 때 시인은 누각에 의지했다.
붉게 떨어진 바위꽃은 장한 혈기로 뭉쳤고
푸르른 강풀에는 의로운 기생의 수심이 서렸네. 태평한 성대에는 책이 묻고 검이 녹슬하니
큰 목소리 한 곡조로 마음껏 놀아보세.
마음껏 놀아보세.
상제는 우리 대한을 도우소서.
상제는 우리 대한을 도우소서.
독립 부강하야.
태극기를 빛나게 하옵시고 권위 관념에 떨치어 5천만세 자유가 영국해 하소서. 삼재는 우리 대한을 도우소서.
상제는 우리 대한을 도우소서.
오 아름다운 너 논개여.
오 아름다운 너 논개여.
그 마음 흘러 흘러
그 마음 흘러 흘러
꽃빛 불빛으로 영원하여라.
꽃빛 불빛으로 영원하여라.
그 이름 논개여.
그 이름 논개여.
그 이름 논개여.
그 이름 논개여.
다음 뉴스입니다. 제2회 강원 어린이 시낭송 대회가 지난 21일 강원도 춘천시 레스토랑 산토리니에서 열렸습니다. 강원일보가 주최하고 한반도 시낭송 예술원과 강원도 교육청 등이 마련한 이날 대회에서 춘천 성원초등학교 5학년 김환희 어린이가 대상을 차지했으며 역시 같은 학교 5학년 윤은재 어린이가 금상을 차지해 오는 8월 18일 서울에서 열리는 전국 어린이 동시낭송대회 본선 진출권을 얻었습니다. 한편 이날 문학채널 시시콜콜 시극팀은 황순원 원작 한혜숙 각색의 소나기를 공연하여 큰 박수를 받았는데, 이날 특별히 공연한 소나기는 시시콜콜 창립 1주년을 기념하여 지난 1일 경기도 양평의 소나기 마을 황순원 문학관에서 공연한 창작 시극으로 한혜숙, 이여진, 용인순, 허양숙 낭송가가 연극을 펼쳐 어린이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할 수 없이 뒷걸음질을 쳤다. 그 바람에 소녀가 안고 있던 꽃묶음이 구부러들었다. 소년의 몸기운을 해서 떨리던 몸이 저기 누그러지는 느낌이었다. 소란하던 수수는 소리가 뚝 그쳤다.
다음 뉴스입니다. 강일석 낭송가가 이끄는 한국문화예술공동체 시가울이 창립 2주년을 맞아 7월 25일 서울 도봉구 레스토랑 백남에서 시낭송 콘서트를 엽니다. 1부, 2부, 3부로 나뉘어 진행될 이날 콘서트는 이생진, 윤보영 시인이 특별 초대되어 축사를 할 예정이며 이루다, 이여진, 허양숙 낭송가 등 50여 명의 낭송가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시낭송과 노래, 악기 연주 등 다채로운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소설 광장으로 유명한 소설가 최인훈 씨가 지난 23일 별세했습니다. 82세 일기로 고인이 된 최인훈 작가는 그동안 경기도 고양시 명지병원에서 말기암 투병 생활을 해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아나운서 한옥례였습니다.